얘네 4명이었던데 우리 이기네. 오, 왜? 와... 갈 뻔했다. 어, 씨발, 유용됐어. 좆됐다. 아뭘내기야와 씨발 뭐해거 죽었네. 아짝 소끔필이 나네. 네 응, 드림. 야 맞아.

아 헬기 뭐야? 오우메 하나 더 때렸거든요? 다른 팀인가? 다른 팀차 타고 가는 멀티 타겟이 up. Let's get it done. 몇쪽두 명이 하나 있어요. 몇 네, 예, 쪽이 하나 신어. 있다. 위에 하나 잡아놨어. Got a vehicle here. 아 여기 목상 잡은 거예요? 네 잡았어, 잡았어. 굴다. 아, 아, 와, okay. 아, 지랄. 타겐. 지랄입니까? 여기! 테트라포트 쪽에 있다 일본 창고 쪽에 애들 싸움 부터 서로 저기. 아컨테도 뒤로 들어갔다 이리도가안 맞는다고? The target is moving here. Well done. Disregard that. Movement! Enemy mark. Never mind. Never mind. Sounds good. Target right here! i target! I'm get oh, I'm i I'm 어두 팀이야. 개놈 새끼들. 보인다. 지깐 어디가? 어 뭐야? 우리 살아? Oh, oh. oh. r 다이걸스냐다돌오어 어, 뭐야? 나 전공 맞음? 여기 뚫리다. Oh my Losing ground. Here it is, it is Moving here. I'll take it. Ah. Disregard that. Eh? Ah. My team in the safe zone. I'm driving! 지원거 유령이고, 반대쪽 여기 옥상, 수납 수납 텐다 수납 텐다 와... 아, <laughs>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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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에 킬만 안어 먼저 쪼끄 드린 킬만안 지키면 돼. 확 킬은 안 지켜 두명 있네, 위 쓰러진 Is down. Well done. 어, 어, 계단 있다 계단 있다 어, 계단있서 거... 우리 계단이야? 계단에 <목소리> 우리 계단이 님 <목소리> 네. <우리 계단이야? 목소리> 네. 계단. Target m a r 계단 i 님네 계단 님네 계단. s t r i k e n good c o strike i n b 아니 왜확히안 나지? 거리에 사운드 n 카들임들 내려갔습니 아, 씨. 저깜빡쳐고하나 기절 다 어 뭐야 나너왜 죽어? 옆에 10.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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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서프 좀. 뒤로 뛰어 내림, 뒤로 뛰어 내림. 에. 지금 밑에 문녀한 소리 나는데? You're up, soldier. Don't fucker out. Going back to the frontline. 아. 조련하게. 플레이 돼. 앞에 둘. 그냥 뭐 되는 거잉어가 돼요, 어가 돼요, 들어가. 캔가는은행에 어. 아, 있어요, 은행 2층에 있어. 있어, 안어어우리대우리대우리대리 어떤데? 아 그러네. 어. <laughs> <왜 그랬어, 웃음> <왔어? 웃음> 로로들어간다더 <돌아간다. 웃음> 들어온다, 은행으로. 아 연병. 25 left. Stay sharp out there. 세 개씩 걸어 나. 나두 칸이네. Enemy UAV overhead. Moving <laughs> here. 은행에 한팀 더. Mark the target. 은행에 한팀더 붙은. Mark the target. 제 머리 위한 팀. Enemy mark. e <놀람이> UAV o v e r h e 거기 존나 많은 거 같은데. 은행 옥상. 나 응. 아, 다운 컷 은행 옥상 더 있어. 하늘 어입분에 있었어. 1층으로들어지 옥상에 한 가, 3명 이상이거든요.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세저 레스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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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못받 레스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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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토요거스토랑 레스토랑, 레레스토레스레스토 레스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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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랑 레스토랑, 레스 Oh, moving 너, in. 이거 맞아? 저 숨어. 잡아 줄수 있나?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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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쪽 붙음. <laughs>